6월 28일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힘차게 구호외치며 시작하겠습니다. 한국 나토 가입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제국주의 전쟁 소굴 나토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핵전쟁 화근 제국주의 침략군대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친일, 친미, 파쇼 호전광 윤석열 무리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윤석열이 저 멀리 스페인 마드리드까지 건너가 고작한다는 3분 연설의 핵심은 구걸입니다. 우크라이나전과 북핵 상황이 모두 심각한 안보 사안이라는 점을 부각하며 나토 국가들의 협력을 촉구할 예정이라고 밝힌 윤석열의 검은 속내가 역겹기까지 합니다. 순방 동안 최소 14차례의 외교 행사에 참석할 예정이며 심지어 한미일 정상회담까지 한다고 합니다. 정상회담에서는 대북 공조 논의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밝혀져 윤석열의 이번 나토 정상회의 참석의 흉악한 목적이 노골적으로 드러납니다. 우리 민족의 문제는 우리 민족끼리 해결해야 합니다. 스페인까지 날아가 해결해달라고 해서 해결될 문제도 아니고 미국과 일본에 구걸하며 도와달라고 해서 해결될 문제도 아닙니다. 왜 우리 민족이 통일하며 평화롭게 살 문제를 외세와 논의하겠습니까? 윤석열의 어리석은 행동 하나하나가 결국은 전쟁을 불러올 것입니다. 더욱이 나토는 이 제국주의가 전 세계에서 핵전쟁 책동을 수행하기 위해 만든 침략적인 기구입니다. 평화유지군 행사를 하지만 그 속을 자세히 파보면 제국주의 패권을 유지하기 위한 끔찍한 만행들만 가득합니다. 1999년 유고슬라비아 공습, 아프가니스탄 공습, 이라크 침공 등 미 제국주의는 자신들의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 한민족, 한 국가를 초토화시켰습니다. 그러니 나토를 앞세워 우크라이나전을 획책하고 대만과 한국에서까지 핵전쟁의 참화를 불러오려는 미국과 그런 미국의 뒷꽁무니를 쫓아다니며 4대 굴종망동을 벌이는 윤석열을 향한 민중의 분노가 폭발 직전이라는 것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이 땅에 핵전쟁의 비극을 몰고 온 미군을 철거시키고 윤석열 무리를 청산하는 투쟁은 가장 시급한 문제입니다. 우리 민중이 반미 반제 투쟁, 나토 해체 투쟁, 윤석열 청산 투쟁에 떨쳐 나설 때만이 우리 민족의 문제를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주민주 통일의 새날은 멀지 않았습니다. 민중민주당은 중단 없는 가열한 투쟁으로 반드시 새 세상을 앞당겨 실현할 것입니다. 투쟁
투쟁!